이 언약의 은혜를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의 사랑, 자비, 변함없는 호의를 설명합니다. 다윗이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사울의 집에 아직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고 말했을 때 그는 헤세드 즉 언약의 은혜를 말한 것입니다. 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모든 인류, 즉 모든 사람에게 부어졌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구원, 건강, 치유, 구출, 의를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사람들을 회개로 이끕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그분의 아들을 주셨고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